팔색조는 그 인도네시아에서부터 대만 그리고 우리나라 제주도 일원에서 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번 금산 지역에 팔색조 둥지를 발견을 하게 되었습니다. 발견된 지점은 해발 한 백사십 미터 정도 되는 곳이고요. 계곡의 습한 곳이었습니다. 팔색조가 있는 주변에 지렁이라든가 이런 먹이가 풍부하고 그리고 천적으로부터 위협이 없어서 팔색조가 무사히 부화를 하게 되었습니다.
유월 이십사일 날 다섯 개 다 백 퍼센트 부화를 해가지고 칠월 육일 날 아침에 건강하게 잘 자라가지고 부화를 이수를 다 했습니다. 한려해상 국립공원 내에서 작년보다 팔색조 소리가 여러 군데서 더 많이 들렸습니다. 그리고 안전히 여기에 그 이제 번식 장소가 거의 정착된 것 같습니다.